안녕하세요, 아톰입니다. 저는 지금 면접을 보러 가고 있어요.
There'll be girls across the nation that'll eat this up. Babe, I know that it's your soul, but could you bottle it up?
아, 제가 호주 와서 면접을 수없이 봤는데도 매번 면접할 때마다 완전 떨리고 걱정되고 무슨 말을 해야 될까 또 생각 계속하고, 그리고 면접관이 어떤 말을 했을 때 못 알아들을까 그런 걱정도 하기도 하고, 어쨌든 되게 걱정이 많습니다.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일자리를 따로 구할 필요가 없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일하는 곳에서 서른 시간, 사십 시간 정도 계속 일을 하고 있고, 시급이랑 근무 환경도 다 좋고 이것저것 따져봤을 때 다 좋은데 한 가지 걸리는 게 제가 캐주얼로 일을 하고 있어요. 캐주얼은 비정규직이다 보니까 경력 증명을 할 때 캐주얼로 일한 경력은 쳐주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전 최대한 빨리 풀타임 job을 구해야 돼서 요번에 풀타임 job을 지원했고, 근데 제가 지원한 곳이 일반 레스토랑에 지원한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인력 사무소더라고요. 근데 그런 경험이 한국에서도 그렇고 호주에서도 그렇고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과연 어떤 식으로 면접을 진행하고 일자리를 어떻게 소개시켜주고 또 그런 과정이 궁금해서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또 따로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어제 통화할 때까지만 해도 몰랐는데 전화를 딱 끊고 이메일을 확인해 보니까 인력 사무소 주소가 딱 적혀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인력 사무소인 줄 알았고 되게 일단은 신기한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되게 궁금해요. 지금 이제 일단은 가고 있는데 가서 영상은 촬영을 어, 그래서 지금 가고 있는데 가서는 영상 촬영을 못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따로 음성 녹음해서 여러분들에게 같이 공유를 하고 어떤 식으로 진행할지 같이 보도록 합시다. 방금 면접을 보고 왔는데 솔직히 면접이라 말하기도 좀 애매했어요. 왜냐면 그냥 뭐 제 했던 경력들을 말하고 뭐 비자 상태 뭐 이것저것 간단한 그런 질문들만 해서 그런 걸 대답했는데 한번 같이 들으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Uh, hello, how are you?
되게 <laughs> 갑자기 뒤에서 나타나서 되게 어색하게 인사를 했죠. 그래서 식당 하나 들어가서 이제 얘기를 시작합니다. 원래는 그 면접 장소가 오피스였는데 갑자기 전화 오더니 근처 레스토랑으로 오라고 해가지고 레스토랑으로 옮겨갔어요.
Thank you for coming this way.
Yeah, okay, thank you.
So let me have a look. So where you working at the moment? You're working at uh,
Yeah, the moment.
이제 막 처음 이제 물어본 게 어디서 일하냐고. 얘가 어디서 일하는지 이전에 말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쪽에서 일하니? 거기서 아, 거기서 지금 일하고 있다 이렇게 말을 했고,
uh, casual, yeah?
Yeah, casual. So I'm looking for full-time job.
어, 지금 캐주얼로 일하고 있는데 이제 풀타임 job으로 이제 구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대답을 했고,
So which uh, what section do you do at?
I'm doing pasta and I'm working for the bar as well.
그래서 지금 어느 섹션에서 일하고 있냐고 그런 것도 물어보길래 제가 지금 파스타를 하고 있어서 파스타도 하고 이제 바 음식도 같이 해서 바도 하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Oh yeah, and stuff like this.
And yeah,
Yep.
그래서 만난 곳이 바 같은 데여서 지금 이런 데서 일하, 이런 비슷한 곳이냐 해서 아, 이렇다고 말을 한.
Uh, before that, you were at uh, the Brighton Hotel.
in Mandurah area
그리고 이전에 일했던 데 물어보길래 아, 이전에 딴 데서 이렇게 일을 했었다.
Uh, so you, you worked there from two thousand eighteen until when?
until August, this August.
언제부터 언제까지 일했냐 그것도 물어보고,
Okay. So, uh, so it's a bistro pub, yeah?
Yeah, I did grill and pan.
Yeah. Uh,
I did everything there.
okay.
Yeah.
Yeah.
일단 이 전 직장에서 어떤 거 했냐 물어보진 않았는데 제가 일부러 다 여러 가지 다 했다면서 그렇게 제 어필을 하는 모습입니다.
Uh, and then you came to, to Perth, yeah?
Yeah.
Before that, you were at Fremantle?
So met for about one year and a half, one and a half years.
Yeah. La Sosta, yeah?
Yeah. Yeah.
A restaurant. And before that, you were at uh, Canberra?
Yeah, in Canberra, in cafe, and uh, before that, I worked at Japanese restaurant.
Okay.
그래서 이 전 직장, 이 전전 직장 어디서 어떻게 일했는지 그런 것도 다 물어봐서 제가 이렇게 다 대답을 다 한 상태고, 제가 캔버라에서 할 때도 이렇게 이런 일을 했고 저런 일을 했고 요것저것 다 상세하게 말을 했어요.
So you've, uh, you've done certificates three and four, yeah?
Three and four, and I have a, a diploma of hospitality.
Yep, okay.
Yeah.
그리고 제가 이제 학교를 졸업했으니까 certification이라고 나오거든요. 그게 이제 자격증, 졸업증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그런 건데 그걸 또 물어보길래 제가 certificate three and four 그리고 diploma까지 있다고 그렇게 말을 했고요.
Uh, what visa do you have?
Four eight five is graduate visa.
그리고 또 물어보는 게 비자 어떤 게, 호주에서 제일 중요한 게 비자잖아요. 그래서 비자 상태를 말해주고
It's graduate visa.
So you can work full time?
Yeah, I can.
How long for?
Until twenty twenty May.
Okay.
Yeah, so one year and a half left.
Yeah.
비자 기간이 이천이십 년 뭐 오월까지 있다 그런 식으로 말을 해주고,
And where do you live?
Northbridge?
Northbridge, yeah. You got a car or not?
Yeah. I have a car, but
어디 사는지 물어보고 그리고 차 있는지도 물어보고, 왜냐면은 어 일반 교통수단으로 가기엔 조금 힘들 때가 있어요. 가도 되는데 이제 식당 같은 데는 늦게 마시는 경우도 많고 그렇다 보니까 차 있는 거 물어보고,
You prefer not to drive? Yeah.
because I, I've driven about one hour to go to Mandurah before.
Oh, it's a long time. It's a long way, yeah.
So yeah.
그래서 차는 운전하기 싫다고 그렇게 말했어요. 왜냐면 제가 이전에는 거의 왕복 한 시간 넘게 운전해서 출퇴근을 했거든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웬만하면 좀 가까운 데로 하기를 원해서 이렇게 말을 했고요.
Long time. It's a long way, yeah.
So yeah.
Uh, look, I've got Two or three full-time positions.
Yeah.
그래서 이렇게 말하니까 어, 두세 개 정도 풀타임 포지션이 있다고 말을 해주더라고요.
One in uh, Cottesloe, on the beach.
Yeah.
It's a restaurant do breakfast, lunch, and dinner.
Ah, yeah.
Looking for full-time chef.
이게 코테슬로.
It's about fifty-five thousand dollars a year salary.
Yeah.
그리고 salary를 말해주는데 오만 오천? 오만 오천 달러라고 말해주고
I've got another one uh, in the city, uh, just here, same thing, about fifty-five thousand dollars a year.
Yeah.
And I've got another one in Northbridge, uh, same thing, about fifty-five thousand dollars a year.
Ah, yeah.
So I've got those three positions for you.
Okay.
One is Modern Australian.
지금 말해준 게 세 군데 다 오만 오천 정도고 어 이제 각 레스토랑마다 어떤 음식을 하는지 그런 것도 알려주고
Which one do you prefer? Shall I put you forward to the three of them, or you can pick, or...
I think three of them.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식당의 salary랑 뭐 어떤 음식을 하는지 그런 거 알려주고 세 군데 다 지원을 하고 싶은지 아니면은 뭐 몇 군데만 골라서 그렇게 지원을 할 건지 물어보길래 일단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세 군데 다 해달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자기네는 알겠다 그렇게 말을 하고
Right.
Yeah.
Yeah. Because
So what I'll do is I'll send your resume to uh, the three owners, and I'll tell them you can, uh, you're interested, and then you can go have a trial, have an interview, talk about the salary, the hours, and then you can decide whatever you wanna do, yep?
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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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yeah.
You've got uniform, yeah, you got everything?
Yeah, I have everything.
Yeah, yeah.
Yeah.
이렇게 다 얘기를 하고 세 군데 다 자기가 resume를 다 보내준대요. 그러면 이제 오너랑 얘기하고 이제 trial도 해보고 salary에 대한 얘기도 하고 일하는 시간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만나서 직접 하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So uh, when, uh, what's your schedule at the, when do you work there?
그 다음으로 스케줄을 물어보더라고요. 왜냐면은 이제 십이월이고 한창 바쁠 때거든요. 식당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스케줄을 물어봐서 어, 다음 주에 제가 괜찮다고 하니까 이번 주 안 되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주는 제가 토요일, 일요일도 된다고 그렇게 말을 했었고, 어, 왜냐면 사람을 빨리 구해야 되니까 걔네들이. 그래서 이번 주말 내로 아마 연락이 올 것 같은데 일단 지켜봐야겠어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대충 이야기가 끝 마무리되고 어, 간단하게 또 다른 좀 더 얘기를 하다가 나왔는데, 사실 되게 면접이라고 생각하고 긴장하고 갔는데 알고 보니까 정말 뭐랄까 일자리를 주선해주는 그런 자리였고, 혹시나 일자리 찾고 있는 친구들 있으면 또 소개시켜 달라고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만큼 그냥 뭐 일자리 사람들은 소개시켜주고 아마도 소개시켜주면 각 레스토랑에서 뭐 커미션을 받아 먹던지 그렇게 할 것 같은데 자세한 건 모르겠어요. 어쨌든 어, 일단 요번 주에 한번 면접을 보고 제대로 일을 해봐야지 알겠죠. 어쨌든 빨리 아, 제대로 된 일자리를 구했으면 좋겠어요. 물론 지금 일하는 데도 엄청 엄청 좋지만 그래도 풀타임을 구해야 되니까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취업 에이전시에 관심 있는 분들은 그냥 그 에이전시 쪽으로 resume를 보내주면 그거에 맞게 자기네들이 마-, 맞는 이제 일자리를 소개시켜준다. 그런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어, 제발 또 저는 일자리를 빨리 구했으면 좋겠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